이제 야고보서 이 장을 끝으로 실제적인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라는 대주제는 일단락이 됩니다. 여러분이 야고보서 전체 본문의 내용을 보셔서 아시겠지만 이 장이 이렇게 끝나고 이어 삼 장부터 마지막까지는 일상의 삶에서 그리스도인들이 지키고 솔선수범해야 할 삶의 태도에 대한 이야기로 일관됩니다. 행함이 있는 온전한 믿음에 대한 마지막 야고보 사도의 마무리는 비록 짧지만 강력한 오늘 본문 이 한 절의 말씀입니다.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니라. 창세기 일 장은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신 내력을 적고 있습니다. 그 마지막 여섯째 날에 하나님은 삼위일체의 다른 위격의 하나님 앞에 이같이 말씀하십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과 이십칠 절이 증거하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이 말씀은 인간을 창조하신 대략이 어떻, 어, 이렇다는 사실의 큰 줄기를 증거합니다. 그런데 이 장으로 넘어가면 인간을 만드실 때의 자세한 정황이 증거되어 있습니다. 이 장 육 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령이 되니라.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흙으로 그 모양을 빚으셨고 그리고 그에게 생기, 즉 하나님의 호흡을 불어넣으심으로 비로소 인간이 되었노라고 증거합니다. 그러니까 인간의 구성 요소는 흙 플러스 하나님의 생기입니다. 그런데 놀랍, 어, 그런데 동일한 이 장의 십구 절을 보시면 하나님께서는 동물을 만드시면서 사람도, 어, 동물도 같은 재료로 만드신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십구 절이 증거하는 말씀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흙으로 각종 들짐승과 공중의 각종 새를 지으시고, 그런데 어, 이 두 가지 인간과 동물이 동일한 재료로 창조되었지만 어, 결정적 차이가 있습니다. 그것은 인간에게만 하나님께서 자신의 생기를 불어넣으셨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인간은 인간이 되었지만 말씀은 그냥 인간 자체가 아닌 생영, 즉 영적인 존재가 되었다고 그렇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동물과 인간의 차이는 바로 이 생기의 유무입니다. 사도, 사도 야고보는 그래서 영혼 없는 몸은 죽은 것 같이라고 말하면서 이 인간을 만드신 하나님의 창조의 질서 속에 있는 그 인간의 속성을 원론대로 그대로 명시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흙으로 지은 우리는 생기가 떠나면 곧 죽은 목숨입니다. 여기서 생기는 바로 하나님의 호흡, 즉 우리의 영혼과 같은 영적인 실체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영혼이 없는 몸이 죽은 몸입니까? 의학적으로 보자면 이 말은 논란의 여지가 많습니다. 이 영혼을 의학적으로 어떻게 규정할 수 있겠습니까? 그것이 있고 없고, 예, 그것은 하나님을 의학적으로 혹은 생물학적으로 규정하려는 시도에 준하는 불가능한 일입니다. 의식이 전혀 없이 호흡만 유지하고 있는 소위 어, 식물인간이라고 부르는 환자들이 있습니다. 그때 가족들은 누구나 이 환자를 두고 죽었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모두 살아있다고 여깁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 사도 야고보가 영혼이 없는 몸이 죽었다고 하는 것은 의학적, 생물학적 죽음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인간의 본성에 대한 성경적 기준에서의 죽음을 말하는 겁니다. 창조의 원리 속에서 영혼이 없는 몸이다. 그럼 뭡니까? 생기가 빠져버리니까 흙 자체가 되죠. 그 흙은 곧 뭐였습니까? 짐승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성을 상실하여 동물과 같이 사는 사람을 인간이라고 할 수 있습니까? 흔히들 악한 인간을 두고서 금수만도 못하다고 하지요. 이때 금수는 본능만 남아있는 짐승을 폄하해서 부르는 말입니다. 부르는 말입니다. 여러분 집에 키우는 그 좀 비싸게 주고 산 나름 족보 있는 강아지를 두고 금수란 말하지 않습니다. 걔들은 반려동물이라고 부릅니다. 왜 그렇습니까? 반려라는 말은 함께 간다는 얘기입니다. 교감을 합니다. 주인의 마음을 헤아리고 그에 맞게끔 반응을 하죠. 여러분 그거 없으면 어떻게 합니까? 배고프면 주인을 무는 겁니다. 밥 달라고. 싸고 싶으면 예, 방이든 마루든 바깥이든 어디든 자기가 원할 때 어느 장소건 자기 용변을 보는 거죠.
그때 이 짐승, 본능만 남아있는 그 짐승을 두고 금수라 합니다. 금수마도 못한 인간을 두고서 우리는 사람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보자면 영혼이 없는 몸은, 즉 하나님의 생기, 하나님의 영이 없는 몸은 짐승과 동일하다는 입장에서 보았을 때 행함이 없는 믿음을 가진 사람은, 즉 실천이 따르지 않는 믿음을 가진 사람은 진실된 믿음을 가진 것이 아니라 죽은 믿음을 소유하고 있는 것이며, 이것은 곧 하나님의 영이 없는 인간과 같다. 그렇게 비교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 말은 믿음의 시각에서 보자면 살아있다고는 하나 실상은 살아있는 것이 아닌 죽은 상태를 말합니다. 그러므로 믿음에 근거한 후속 행위로서의 행함이라는 것은 인간을 구체적으로 인간이 되게 하는 구별된 것, 즉 짐승과 인간의 구분이 되는 중요한 상징이 된다는 사실을 여기서 또 한 가지 깨닫게 됩니다. 그러면 왜 그리스도인들은 자신이 소유한 그 믿음이 삶으로 드러나지 못하는 삶을 사는 것일까요? 그렇게 살지 못함으로 인간은 그 죄성으로 인함도 있지만 모두가 본능을 따라 사는 사람답지 못한 삶으로 인생을 대부분 소진하지 않습니까? 결국 삶으로 드러나기까지는 뭔가 우리가 그 힘을 따라 행동할 수 있도록 우리를 강력하게 이끄는 힘이 우리에게 없다는 겁니다. 저는 이 상황에서 제일 먼저 우리가 발견해야 할 실체가 우리가 가진 믿음에 대한 바른 이해에서부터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믿음에 대해서 바른 인식과 이해를 가지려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씻을 수 없는 우리의 죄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피 흘려 주심으로 내가 구원을 받아 생명의 자녀가 되었다는 그 믿음이 자신의 삶을 온통 뒤덮고 있어야 합니다. 그 삶이 우리를 지배해야 합니다. 내가 올바른 신앙을 가지고자 한다면 스스로에게서 주님을 향한 그 믿음이 강력한 힘이 되어야 하며 자신의 전 인생을 통틀어서 가장 강력한 인도자가 되어야 합니다. 그것이 개개인의 신앙의 명실상부한 기초가 되고 굳건한 초석이 되어야 합니다. 그럴 때만 그 강력한 힘에 지배받는 내 인생이 믿음에 흔들림 없이 굳건히 설 수 있을 것입니다. 이 시대의 그리스도인들에게서 믿음의 출발점이 어딘지를 한번 잘 생각해 봅시다. 소위 세상에서 인기를 끌고 있는 교회들에는 많은 사람이 모인다는 그곳에 가보면 말씀과 복음이 중심이 되기보다는 대부분 예외 없이 사람들이 모이기 좋아하고 참여하기 좋아하게끔 사람을 위한 프로그램들이 대부분이라고 봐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래서 조금만 규모가 있는 교회라면 이름조차 생소한 수많은 학교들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프로그램이나 학교들은 신앙의 본질인 교리를 다루거나 혹은 배우는 일에는 크게 관심이 없습니다. 어떤 경우든 어떤 프로그램이 되었건 이 교회라는 테두리 내에서는 사람의 욕구에 부응하는 것보다 그 본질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성경 말씀, 하나님의 말씀이 기조에 있어야 합니다. 현대 젊은 세대에게 믿음이 그렇게 자리 잡으니까 그 믿음은 극히 개인 중심적 믿음으로 성장할 수밖에 없습니다. 벌써 십 년이 훌쩍 지났습니다마는 이천칠 년은 우리나라의 선교 초기에 전 세계 교회사적으로 큰, 큰 충격과 감동을 주었던 평양 대부흥운동이 일어난 백 주년이 되는 그런 기념해였습니다. 그해 많은 기념행사가 있었지만 저는 뭐 대형교회에 정신없이 바쁜 부목사로 여유를 가지고 참여할 수는 없었습니다. 하지만 한국의 그리스도인으로서 더군다나 목사로서 그때 정말 어느 때보다도 우리 민족의 신앙의 그 선배들의 모습을 보면서 그 뿌리에 대한 새로운 감격과 자부심이 느껴지던 해였습니다. 그의 홍성사에서 감리교 신학대학교의 교수였던 이덕주 씨가 편집한 한국교회 처음 이야기라는 책이 출간되었습니다. 백 년 전 평양 대부흥운동의 중심에 있던 우리 믿음의 조상들이 어떻게 자신의 믿음을 지키며 신앙의 성장을 이루었는지 그 밑바닥에서부터 소소한 이야기를 담은 책이었습니다. 그 책을 읽어 내려가노라면 그 시대 우리 믿음의 선조들에게 신앙은 지금의 우리와 차이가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때 우리 선조들에게 신앙이라는 것은 곧 자기 삶의 근본에서 변화의 시작부터 신앙이 시작이 됩니다. 그분들이 예수님을 영접하고 말씀 앞에 자신을 비춰보니 자신의 삶이 형편없는 죄인의 모습임을 깨달았던 것이죠. 그렇게 제, 자신들이 죄인임을 철저하게 깨달은 그 선조들께서는 자신들의 그런 죄악된 삶을 회개하면서 철저한 자기 부인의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변화되게 되었습니다. 최근 그분들이 신앙을 가지게 되므로 자신의 믿음 생활을 지켜나가기 위해 자신을 희생하며 손해보면서도 신앙인의 삶을 살려고 자신의 일생을 바친 모습을 그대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개화기 마렵이었죠. 그때 양반들은 너도 나도 부인을 여럿 두는 것이 그 시대에 뭐 일반화된 일이었습니다. 그래야만 대장부다웠고 그런 모습을 큰 사람으로 여겼습니다. 그런 남편을 둔 정실 부인은 지극히 당연하게 생겨날 수밖에 없는 투기하는 마음조차도 예의에 어긋나는 것이라 그렇게 생각해야 했습니다. 또 집집마다 부자들은 노비를 두었고 그도 아니면 세경을 주는 머슴들을 부리고 살았습니다. 토지를 많이 가진 사람들은 소작을 주고 그렇게 농사를 시키면서 무거운 세를 받음으로 떵떵거리면서 살았습니다. 그런데 그랬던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나니 말씀 앞에서 자신을 비추고 보니 더욱이 그 시대, 특히 이 평양에서 원주, 의주, 황해도에서 무섭게 불어대던 성령의 바람에 휩쓸리니 자신들의 삶이 너무나 형편없다는 것을 너도 나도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그들은 그 삶에서 벗어나기 위해 몸부림칩니다. 첩을 열어두었던 사람들은 그들을 제각각 집으로 돌려보냅니다. 첩이라 하지만 결혼 생활이기 때문에 빈손으로 못 보냅니다. 재산을 분할해서 떼어줍니다. 노비 문서를 불태우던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같은 형제요 자매인데 어떻게 내가 너를, 너희를 노비로 부를 수 있겠냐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을 양인의 신분으로 회복시켜 자유를 주는 사람들도 많았습니다. 고리대를 놓으며 빚을 준 사람은 일만 달란트 빚을 탕감받은 그 비유의 말씀을 들으면서 주님께서 나를 용서해 주신 것이 그것과 비교도 할 수 없는, 비교도 할 수 없는 은혜임을 깨닫고는 자신에게 돈을 빌려준 마을 전체 사람들의 모든 빚을 그 자리에서 탕감해 주었다는 기록도 이 책 가운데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쩌면 그런 믿음의 선조들의 삶에 천구백칠 년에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는 것이 오히려 더 이상하지 않았겠습니까? 천구백칠 년에 이 땅에 그런 그리스도인들을 통해 영적 대부흥 운동이 일어나게 된 것은 너무나 자연스러운 일이었습니다. 어쩌면 오늘 이 시대에 우리가 아무런 핍박 없이 신앙생활을 하는 것, 심지어 우리의 게으르고 나태함마저 걱정해야 하는 우리의 이런 예, 넉넉하고도 여유롭고도 정말 기가 막히게 좋은 신앙의 환경은 바로 이런 믿음의 선조들이 우리 같은 후대를 위해 하나님 앞에 쌓아놓았던 면류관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문득문득 듭니다. 유럽이 아닌 다른 나라와 민족에서 이렇듯 자생적으로 복음이 놀랍게 전파된 실례는 세계 교회 역사에서도 그 유래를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대부분 비유럽 국가들은 식민지와 함께 복음이 들어갔습니다. 복음이 그 토착민들을 억압하는 그 도구와 함께 편성에 들어간 것이죠. 근데 우리는 일제를 통해 식민지가 들어왔고 복음은 전혀 다른 루트를 통해서 들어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그런 놀라운 복음의 역사가 가능했던 것이죠. 하지만 그런 신앙의 유산이 세대를 거듭하면서 거대한 양적 성장을 이루기는 했지만 그 내면은 우리 선조들의 귀한 유산이 남아있지 못합니다. 안타깝게도 그리고 부끄럽지만 한국 그리스도인들의 삶 속에서는 그 믿음의 선조들 가운데 있었던 자기 변화와 자기 부인은 실종되고 맙니다. 이 시대의 그리스도인들은 첩을 내보내고 노비 문서를 불태웠던 옛 그리스도인들처럼 현실 속에서 자기 손해를 감수하면서까지 자기의 옛 삶을 버리고 예수, 예수 그리스도를 쫓으려고 하지 않습니다. 지금은 자신의 현실적인 삶의 옳고 그름은 따지지 않고 오직 자신이 원하는 만큼 자기 삶의 확대와 확장을 위해서, 즉 자아실현을 위해서 하나님을 믿는 것이 전부입니다. 자기 변화, 예, 자기 변화해야 할 그 믿음이 자기를 지키는 것으로, 또 자기를 부인하는 것이 믿음인데도 그런 자기 부인의 삶은 오간되었고 대신 자신을 더 굳건하게 만드는 것으로 변질되기 시작한 것입니다. 자기 변화와 자기 부인이어야 할 믿음이 자기를 지키고 자기 자신을 더욱 굳건하게 만드는 이기적 도구로 전락하게 되면 칼 마르크스의 주장처럼 종교는 그냥 인민의 아편이 되는 겁니다. 자아실현을 위해서 도구화 되어버리는 그런 믿음은 예외 없이 그 당사자뿐만 아니라 자신이 속해 있는 사회나 공동체마저 허물어 버리는 데 반해서 그 당사자는 어떻습니까? 그 폐해를 자각조차 못하거든요. 지금 내 몸이 망가지고 있지만 그 사실을 모릅니다. 누가요? 아편에 중독되면요. 그러니까 그런 종교는 네, 이 세상 가운데 아편과 같다는 말이 틀린 말은 아닙니다. 만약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면서도 도무지 우리의 삶은 변화하려 하지 않는다면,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우리의 그릇된 삶을 도대체 버리려 하지 않는다면, 오직 하나님의 능력과 힘을 이용해서 자기를 지키고 자기 자신의 강화만을 꾀하는 자아 실현에만 관심을 가진다면 우리 신앙은 그 자체로 아무런 능력을 나타낼 수 없습니다. 그런 우리는 이 시대의 교회의 신앙을 병들게 만드는 데에 일익을 담당할 뿐입니다.
저는 오늘날 현대인의 신앙을 미디어와 데이터에 의존한 믿음이다, 이렇게 정의하고 싶습니다. 우리 곁에 있는 다양한 매체를 통해서 우리에게 축적된 데이터들, 인터넷을 통해, 기독교 방송을 통해, 거기다가 스마트폰이라는 문명의 이기를 통해 홍수처럼 쏟아지는 그 거대한 물들 속에서 내가 취사 선택해서 선별된 것들이 내게 정착되어 그것이 신앙이 되었습니다. 그렇게 자리 잡은 신앙은 결과적으로 나의 삶과는 별 상관이 없습니다. 내가 살아서 그렇게 경험함으로 혹은 실천함으로 내 삶에 자리 잡은 신앙이 아닌 의식을 통해, 즉 나의 인지기관들을 통해서 마치 거대한 컴퓨터의 목록별로 항목별로 소팅되어 있는 파일들이 내 신앙이 되어가는 겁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안타까운 이 한 가지를 여러분에게 말씀드립니다. 하나님의 말씀인 이 성경은요, 어느 시대를 불문하고 최고의 진리였음은 누구도 부인하지 않습니다. 가령 지금으로부터 백이십 년 전 이 땅에 처음 교회들이 세워지게 되었을 때의 성경과 우리가 지금 읽고 있는 성경이 다르지 않습니다. 물론 시대에 따라 사용된 관용어와 어휘의 변화 혹은 문체의 변화는 있습니다. 그러나 이 땅의 어느 누구도 그때와 지금의 성경 말씀이 가진 권위에 차이가 있다고 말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만큼 이 성경 말씀은 인류의 역사 속에서 어느 시대를 막론하고 가장 권위 있고 영향력이 있는 책이라는 사실을 부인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런 성경 자체가 가진 권위에는 온 세상이 의심의 여지가 없지만 정작 그 말씀을 가장 가까이서 누구보다도 더 많이 보고 읽어야 할 이 시대의 그리스도인들에게만 동일한 가치가 없다는 것이죠. 쉽게 이야기해 봅시다. 오늘날 현대 그리스도인들에게 우리의 신앙생활은 다른 모든 것을 떠나서 오로지 성경 말씀만을 읽고 이해하고 그것을 중심으로 삼아야 한다고 말한다면 과연 어떤 반응이 나오겠습니까? 이성적, 합리적, 그리고 감성적 욕구를 모두 만족시켜주던 익숙하게 길들여진 신앙의 습관에다가 이 근본적인 요청을 던진다면 과연 이 시대는 그것을 온전히 수용할 수 있을까요? 이 세대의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그렇다는 말씀은 결코 아닙니다. 하지만 조금 전 말씀드린 그런 주문을 이제는 목회자들조차도 식상한 주문으로 여겨서 강단에서나 목회 현장에서 더 이상 꺼내들지 않는 죽어버린 카드가 되어버렸다는 사실입니다.
예전에는요, 거의 손가락으로 꼽을 만큼 신앙의 카테고리는 단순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완전히 다른 시대가 되어버렸습니다. 교회마다 틀립니다. 세대마다 틀립니다. 지역마다 틀립니다. 남녀가 다르고 이해관계나 취향, 삶의 패턴 등 종류를 헤아릴 수 없는 수많은 조건들마다 그때그때 다 틀립니다. 뭐가요? 그 신앙의 카테고리가, 패턴이 그렇더라는 것이죠. 이 말을 쉽게 이해할 수 있는 증거를 여러분에게 보이자면 이겁니다. 요즘 이사를 하거나 다른 곳으로 이동한 뒤에 크리스찬들이 제일 어려워하는 것이 뭡니까? 이구동성으로 하는 말은 출석할 마땅한 교회가 없다는 것입니다. 자, 이곳에 계신 분들도 다들 그런 과정을 거쳐서 여기 계신 거 맞죠? 그런데 이 모든 조건들이 공통적으로 가리키고 있는 것은 바로 자기 자신입니다. 자기 변화와 자기 부인을 외면한 신앙의 삶을 살고 싶어하는 괴물이 되어버린 우리 자신이 바로 이 시대의 신앙인의 표준입니다. 다양한 믿음에 대한 이해, 수개월 동안 행함이 있는 믿음을 강조하다 보니 야고보 사도가 우리에게 말한 행함이 있는 믿음의 의미라는 것이 점점 더 구체화되는 것을 우리는 매주 느끼게 됩니다. 제일 먼저 제가 깨달은 것은 사주 전 말씀드린 대로 자신의 믿음을 온전하게 하기 위해서 행함을 결단하는 것은 특정한 시점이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되었죠. 그래서 우리의 신앙의 삶을 사는 매 순간 아주 작은 것에서부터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것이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는 행함이 있는 온전한 신앙은 바르게 듣는 것에서부터 시작해서 그 들은 바대로 바르게 판단하는 것이 있음을 또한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오늘 또다시 더 큰 중심으로 다가가게 된 사실은 행함이 있는 믿음이란 결국 우리의 믿음 자체가 그 가치와 본질에 있어서 정확한 이해가 선행되어야 한다는 사실을 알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의 믿음은 결국 자기와의 싸움입니다. 손해를 보더라도 믿음 때문에 자신을 부인하고 그 토대 위에서 자기 변화를 이루어가기 위해 하나님의 뜻에 철저하게 내가 길들여져 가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 싸워야 합니다. 여러분, 사탄은 우리가 상상하는 것 이상으로 엄청나게 부지런하고 성실합니다. 그리고 집요하기도 하지만 아주 잔꾀에 능합니다. 또한 우리는 의식도 하지 못하는 아주 가까운 곳에서 우리를 조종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그런 사탄의 손아귀에서 완전히 자유롭다고 생각하십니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둔해서 깨닫지 못할 뿐입니다. 우리가 느끼지도 못하도록 너무나 가까운 곳에서 은밀하게 우리를 무너뜨리려고 하는 세력이 바로 이 사탄입니다. 즉 그의 본분이 그렇듯이 이 사탄은 우리가 온전한 신앙, 온전한 믿음을 가지도록 순순히 우리를 가만 놔두지 않습니다. 우리에게 지극히 합리적이고 이성적이며 감성적인 조건으로 다가오며 그런 접근을 통해서 정말로 진지할 정도로 우리를 붙들고 늘어짐으로 우리의 신앙이 삶으로 연결되어져야 할 통로를 장악해버렸습니다. 이런 사탄의 힘을 무력하게 만드는 일은 다른 것 없습니다. 그 악한 영이 우리를 지배하고 그 통로를 장악해버린 빌미를 주었던 그 삶을 포기해버리면 악한 영의 그 힘도 함께 소멸되어 버리지 않겠습니까? 그것은 철저한 자기 부인과 자기 변화의 신앙으로 우리가 믿음 생활을 하는 것입니다. 우리 믿음의 선조들이 남겨준 그 신앙의 유산을 이제 우리가 이 시대 가운데 되살려야 합니다. 한국 교회와 이 땅의 그리스도인들이 아니라 여기 있는 우리가 먼저 그 삶을 회복해야 합니다. 여러분, 내가 아닌 다른 것에 여러분 기대어 미루지 마십시오. 지금 현재의 내 삶에서 시작합시다. 내 가정에서, 내 배우자와 내 자녀와 내 부모와 내 형제, 내 형제 자매와의 관계 속에서 내가 먼저 그렇게 사십시다. 내 교회, 우리 방주교회에서부터 여러분 모두는 먼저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변화를 이루어갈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제가 부족한 역량이나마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을 돕겠습니다. 저에게 여러분을 하나님이 맡기셨으니 그런 각오와 결단으로 살려는 여러분을 위해 하나님은 제게도 힘을 주실 것이며 무엇보다도 우리 교회에 큰 권능을 더해 주실 것입니다. 오늘은 성령 강림 주일입니다. 우리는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이셨던 예수 그리스도의 실체를 만날 기회가 시대적 한계 때문에 분명 없었습니다. 그러나 이 시대에는 우리 가운데 지금 역사하고 계신 성령님의 다스림으로 그 하나님을 여러분은 느끼고 알 수 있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 바로 지금 이때부터 그렇게 마음 먹고 살고자 하는 여러분에게 성령께서는 가장 가까이서 그분의 그 능력으로 우리를 붙잡아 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내 머리와 가슴에만 머물다가 사라질 그런 신앙이 아니라, 그런 믿음이 아니라 내 삶 전체로 거침없이 뻗어나갈 행함이 있는 온전한 믿음의 삶을 그 삶을 이끌어줄 그 성령의 능력에 따라 살아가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주님, 우리는 이제껏 하나님의 도구로 교회 공동체 내에서 자아실현을 목적으로 살아왔습니다. 내 자신이 부인되고 그것을 토대로 변화되어가는 삶이 아니라 끊임없이 내 자신을 고수하고 나를 강화시키는 삶을 신앙으로 여기며 살았습니다. 야고보 사도가 마지막까지 힘주어 강조하는 죽은 목숨과도 같은 우리의 신앙이 살아나기 위해서는, 우리의 믿음이 나를 넘어서 삶으로 실천되는 온전한 믿음이 되기 위해서는 자기 자신을 철저히 부인하고 자신의 벽을 넘어 자기 변화로 나아가는 그 믿음의 기초가 확립되어야 함을 깨닫게 하여 주십시오. 성령님, 내 삶의 습관과 자기 중심의 삶을 통해 길들여진 내 믿음을 옥죄고 있는 이 사탄의 영향력을 무력화하는 길이 무엇임을 깨달았사오니 우리에게 힘을 주십시오. 우리를 강력히, 강력히 붙잡아 주십시오. 그리하여 철저한 자기 부인, 자기 변화를 통해 거침없는 행함이 있는 온전한 믿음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